여러분 안녕, 트리플제이티비의 트리플제이야. 오늘은 아식스 신발. 최근에 내가 조금 조금씩 여러분들한테 아식스 신발을 이렇게 소개를 해주고 있는데, 나는 개인적으로 아식스의 그 디자인을 굉장히 좋아하는 편이기도 하고, 굉장히 내가 좋아하는 신발 중에 하나 뭐야? 저번에 소개해줬던 바로 젤라이트 쓰리가 되겠다. 근데 젤라이트도 사실은 시리즈가 굉장히 많을 뿐더러 최근에 나오는 젤 시리즈는 나는 개인적으로 디자인적으로 너무 마음에 든다. 자, 오늘 소개해줄 신발은 뭐냐? 바로 아식스 젤 천구십이 되겠다. 이 신발 같은 경우는 지금 무신사의 색깔별로 종류별로 싹 다 배치가 되어 있고, 가격은 정가 구만 구천 원, 무신사 쿠폰 할인 적립금 다 때려 박으면 칠만 오천 원 정도에 구매를 할 수 있는 아주 저렴한 신발이 되겠다. 사실 개인적으로 생각했을 때 요새 이런 가격 대비에 이런 디자인의 신발 구한다? 나는 완전 개꿀이다 라는 생각을 한다는 거지. 우선 내 눈을 사로잡았던 건 디자인, 요 디자인을 빼놓을 수가 없는데 이 얄쌍한 디자인이 굉장히 눈길을 끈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. 그리고 이 제품 젤 시리즈 중에 굉장히 뭐 젤, 뭐 젤, 뭐 젤, 뭐 천구십, 뭐 젤 카야노, 뭐 어쩌고 저쩌고 되게 많은데, 개인적으로 천구십이 마음에 들었던 거는 최근 요새 트렌드에 맞춘 그런 느낌적인 느낌을 많이 보여주고 있고, 그리고 이 실루엣이 정말 얄쌍하게 빠졌다. 근데 내가 알기로는 젤 천구십은 러닝화가 아니라 라이프스타일이라고 하더라고. 라이프스타일 이런 느낌 괜찮다 이거야. 메쉬는 굉장히 촘촘하게 되어 있지만 생각보다 통풍이 잘 되니까 아까도 얘기했다시피 겨울은 패스해주고, 앞코 toe box 부분을 보면은 가죽으로 되어져 있지만 이 가죽에 은색을 이렇게 덧입힌 걸 볼 수가 있다. 아식스의 로고가 shoelace에 같이 이렇게 덧입혀져 있는 이런 디자인 나쁘지 않다. 난 굉장히 괜찮다고 생각이 들고, 뒤축으로 넘어가면 이렇게 은색으로 되어 있는 가죽이 한 겹 더 덧대어져 있는 걸 볼 수가 있다. 사실 착화감에 굉장히 중요한 부분을 차지하는 건 인솔인데, 인솔도 깔끔하게 뭔가 인솔이 굉장히 두툼하다거나 아니면은 인솔이 굉장히 푹신하다거나 그런 느낌은 아니지만 약간 말캉한 느낌을 주는 인솔이 굉장히 깔끔하게 되어져 있는 걸 볼 수가 있다. 신발의 디테일적인 부분들 살펴보면 midsole로 내려올 수 있는데, midsole은 흰색으로 되어져 있고 여기 앞쪽에는 천구십 숫자가 써 있고, 그리고 반대편, 반대편 왼발에는 이렇게 젤이라고 써 있는 걸 볼 수가 있다. 근데 최근에 내가 봤던 영상 중에 굉장히 충격적이었던 장면, 이 제품을 보면은 젤 천구십이라고 해가지고 여기 겉으로 젤라이트의 젤이 이렇게 드러나 있는 걸 볼 수가 있지. 그러니까 이 젤이 마치 이 안에 다 있는데 밖으로 삐져나온 것 마냥, 마치 에어맥스의 에어가 빚어버린 것 마냥 이렇게 붙어 있는 걸 볼 수가 있단 말이야. 그리고 outsole을 살펴보면은 outsole에도 젤이라고 써져 있단 말이야. 그런데 그런데 최근에 봤던 어떤 유튜버께서 신발을 잘라본 거야.
요거를 반을 싹 다 갈랐더니만은 요 젤은 바깥쪽만 붙어 있더라. 아, 굉장한 충격이 아닐 수가 없었다. 야, 사기 아니야, 사기? 사실 젤 시리즈가 발 편하기로 굉장히 유명하잖아. 그런데 이 발 편안함의 정체가 바깥쪽으로 드러나 있는 젤이 아니라 안쪽에 파일론이었다. 이런 부분들 생각하면은 사실 이 신발 구만 구천 원 더 아까울 수 있다. 하지만 그런 부분들 차치하더라도 우선 착화감은 정말 좋다. 착화감 좋은 건 인정해 줄 수밖에 없어. 이건 인정해야 돼. 그리고 디자인적으로 봤을 때 굉장히 예쁘장한 느낌을 주고 있기 때문에 뭐 때려박고 때려박고 때려박아가지고 칠만 오천 원 선에 구매를 할 수 있으면은 이 신발 나쁘지 않겠다. 하지만 구만 구천 원 이상, 뭐 십만 구천 원, 십일만 구천 원 그렇게 들어가면은 조금 한번 생각을 해봐. 이게 가격이 싼 데는 이유가 있다니까. 난 사이즈 이백칠십 사이즈 정 사이즈보다 반업을 해서 신었는데 요거는 반업이 딱 적당하다. 앞쪽 발가락 부분이 살짝 남는 게 오히려 이 신발이 좀 편안하다고 느끼는 그런 포인트가 되는 것 같아. 정 사이즈로 딱 맞게 신으면 물론 그런 것도 나쁘지 않겠지만 난 그래도 반업 해가지고 좀 여유롭게 신는 거를 추천을 해주도록 할게. 솔직히 얘기하면 아까 내가 뭐 젤리 뭐 뒤에만 살짝 붙어있다 속안에는 없다라고 얘기했지만 솔직히 얘기하면 디자인적으로 깔 때는 나무랄 데가 없다. 진짜 너무 예뻐. 디자인적으로 너무 예쁘고 최근 트렌드에 너무나 잘 맞는 그런 디자인이기 때문에 이 신발 여러분 한번 신어보는 걸 추천을 해주고, 솔직히 오삼공 이제 약간 시들시들하지, 이제 신을 만큼 신고 단물이 약간 빠진 그런 느낌적인 느낌이란 말이야. 젤 천구십으로 이렇게 오삼공 발라버린다. 완전 쌉 가능이지.